안녕하세요. 스마트 운영팀장 스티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느 숯불 돼지구이집을 다녀온 저의 경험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제가 이번 시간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이 식당이 나쁘다라는 그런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닌 어, 이 식당에서 이러한 부분들을 개선을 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텐데 라는 아쉬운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이런 요소들을 어, 개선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반드시 개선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어, 위생 상태가 살짝 눈에 밟혔어요. 다섯 시쯤에 방문을 했는데 오픈을 하고 나서 거의 첫 손님이었단 말이죠. 근데 다섯 시면은 이제 조금 있으면 피크타임, 저녁 시간이 다가오기 때문에 완벽한 오픈 준비를 마쳐야 될 그러한 상황인데 어, 바닥에는 여전히 끈적거리는 이물질이 묻어 있어서 어, 소스였는지 아니면 뭐 기-, 치우지 못한 기름때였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바닥을 이렇게 걸을 때마다 이렇게 끈적끈적 그 신발이 쩍쩍 갈라지는 그런 끈적임 아시죠? 그런 소스들이 묻어 있어서 어, 조금 거슬렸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 오픈하기 전에는 반드시 어, 손님들이 왔을 때 쾌적하게 매장을 이용하실 수 있도록 항상 위생 상태를 반드시 체크를 하시고 완벽한 상태로 손님을 맞이할 준비를 마쳐야 되겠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그 고깃집의 전문성이 결여된 모습이 조금 보였다는 점입니다. 어, 일단은 사장님과 간단한 대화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요. 저희 테이블에 오셔서 이렇게 고기를 내어주시고 고기를 구워주시기까지 하셨는데 어, 정말 친절하고 좋은 서비스였는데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 고깃집을 차리기 전까지 자신이 고기를 구울 줄도 몰랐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어, 이거는 뭐 저희와 이렇게 농담을 하고 주고받고 아이스 브레이킹 식으로 어, 친밀도를 형성하려고 이렇게 말씀을 건네셨던 그런 의도였던 걸로 생각이 들지만 어, 손님의 입장에서 다른 한편으로는 음식에 대한 전문성이 조금 떨어지지 않나 라는 신뢰성 부분이 조금 떨어지게 만드는 그러한 멘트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이 말씀을 하시고 난 다음에 어딘가 모르게 조금 수습을 한다거나 자신감이 조금 부족해 보이는 말씀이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전문성 부분에 대해서 신뢰도가 떨어지는 그러한 멘트였던 것 같습니다. 게다가 고기를 구워주셨는데 조금 잘 못 구우셨어요. 조금 태워 먹고 또 구우면서 이렇게 중얼중얼 거리시는 말씀이 있으셨는데 어, 원래는 두껍게 잘려야 되는데 어, 너무 얇게 잘랐다라고 이제 중얼중얼 거리시는 말씀이셨는데 어, 보통은 음식점에서 고기를 구워준다고 하면 어, 정말로 잘 구워주는 스킬을 활용을 해서 어, 제대로 된 자기 매장에 자기만의 스타일로 구워주시거나 해야지, 그렇지 않다면 차라리 구워주지 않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어, 한국인들은 어렸을 때부터 고기를 먹어왔기 때문에 이미 고기를 엄청나게 잘 굽거든요. 자기만의 좋아하는 고기의 굽기의 정도가 있고 자기만의 고기 굽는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자기만의 스타일로 고기를 구워줄 수 없다면 차라리 스스로 손님들이 구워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놔두거나 애시당초에 세팅 자체가 고기를 맛있게 구워주는 세팅으로 가시는 방법을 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저희들이 음식을 먹는 모습을 사장님이 가까이서 이렇게 지켜보신다는 거예요. 저희가 맛있게 먹고 있는지 이렇게 체크를 하시는 모습은 되게 좋았는데 어, 너무 가까이서 그렇게 시선을 받고 있다 보니까 어, 손님의 입장에서 먹는 저희는 조금 부담스러운 느낌을 조금 받았습니다. 이렇게 너무 직접적으로 저 사람이 반응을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쳐다보면 어, 먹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내가 이거를 먹을 때 표정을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이런 부담감으로 어, 다가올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몰래 멀리서 곁눈질로서 이렇게 힐끔힐끔 쳐다보는 정도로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관심을 가져준다는 시선 처리를 해주시는 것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다섯 시쯤 저희가 방문을 했기 때문에 피크타임 시간이 아니었고 테이블은 저희밖에 없었기 때문에 사장님이 저희 바로 옆 테이블에서 뉴스를 시청하시면서 저에게 말을 이렇게 건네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한가한 모습을 손님들한테 너무 보여주면 또 안 좋은 점이 그 매장에는 할 수 있는 일이 수없이 많습니다. 이 외식업을 한다고 하면 어, 쉬는 시간 없이 매장 오픈부터 마감까지 어, 쉴 새 없이 움직여야 되는 것이 사장님들의 고충이기도 한 부분인데, 하다못해 어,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바닥에 끈적이는 이 소스를 닦는다거나 아니면 인터넷 마케팅을 구상을 해서 안 보이는 데서 작업을 한다거나 등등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일이 어, 무궁무진합니다. 만들어내면 진짜 끊임없이 만들어낼 수 있어요. 아, 그런데 이렇게 손님이 없다고 저희 테이블 바로 옆에서 앉아서 뉴스를 보면서 이런 모습이 나중에 저희가 밥을 먹고 나와서 이렇게 되뇌어 봤을 때 밥을 먹으면서 경험을 했었던 그런 상황들이 서로 맞물리면서 그렇게 좋아 보이는 모습이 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의사소통 부분이 조금 아쉬웠는데요. 어, 사장님들이 어, 손님들과 대화를 한다거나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정확한 의사 전달이 중요합니다. 어, 사장님의 목소리의 톤이라던가 목소리가 안 들려서 이렇게 정확한 의사 전달이 안 되거나 사장님들의 발음이 조금 부정확하다거나 만약에 사장님들이 홀에 계시다고 한다면 말을 하실 때 친절한 느낌을 전달할 수 있도록 어, 부단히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어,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어, 서비스 부분입니다. 어, 사장님이 서비스로 사이다를 이렇게 주셨는데요. 어, 그리고 마지막에 저희가 결제할 때 이천 원 정도를 할인해 주셨어요. 그런데 이렇게 이유 없는 서비스는 좋은 효과를 보지는 또 못합니다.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사이다 서비스입니다. 어, 이천 원 할인해 드릴게요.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정말 감사하지만 이 손님의 입장에서는 또 다시 한번 바꿔놓고 보면 어, 이 사장님이 왜 나한테 사이다를 줬지? <clears throat> 왜 이 사장님이 이천 원을 할인해 줬지? 왜 그럴까? 어, 다른 한편으로는 마음이 조금 불안합니다. 어떠한 의도일지 잘 모르니까요. 요즘에 공짜로 무언가를 나눠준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함부로 공짜로 주는 것들을 받지 않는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이다 한 캔을 서비스로 주시더라도 그거에 대한 이유를 간단하게 붙여주시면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도 뭐 부담이 안 되고 주시는 입장에서도 더욱 생색을 낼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그 매장 안에 크게 볼거리가 없었어요. 음식을 시키고 나서 이제 시간이 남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메뉴판이라던가 아니면 가게 인테리어라던가 이런 것들을 둘러보는데 어, 메뉴는 단지 그냥 벽면에 붙여있는 간단한 메뉴판이었고 매장도 딱히 볼거리가 없었어요. 물론 어, 소품같이 뭐 이런 자질구레한 것들이 없을수록 어, 매장은 조금 더 깔끔하고 정갈한 느낌이 나긴 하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깔끔한 느낌이 나는 매장과 볼거리가 없는 것과는 상당히 차이가 있다라는 거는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고깃집 같은 경우에는 거의 술집이잖아요. 저녁에 주로 운영이 되는 술집이기 때문에 밝은 낮인 그런 시간대에 방문하는 매장과 어, 해가 지고 나서의 저녁 시간대에 방문하는 이 매장의 풍경이 어, 상당히 다릅니다. 저녁이 됐을 때 바뀌는 인테리어, 조명의 효과, 그리고 사람들의 감정의 변화 등이 어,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렇죠. 저녁에 왔으면 아마 조금 더 달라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어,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로 정돈되지 않은 모습이 약간 아쉬웠는데요. 이 가게 안에 복층 구조의 위층이 존재를 했었는데 이 아래에서 위로 시선이 가려져 있지만 어, 보이는 부분이 있었어요. 근데 이 보이는 부분이 조금 어지러져 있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이 음식에 대한 혹은 이 주방에 대한 청결도라든가 위생에 대해서 신뢰가 조금 떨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일곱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 위생상태, 바닥에 끈적이는 그런 소스라든가 신발로 바닥을 밟았을 때 뭐 쩍쩍 떨어지는 이런 느낌이 전혀 없이 깔끔해야 하고요. 아, 두 번째, 음식에 대해서 전문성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점. 이렇게 손님을 대할 때 내가 전문성이 떨어질 것이다 라는 그런 뉘앙스의 발언을 해서는 안 되고 누구보다도 전문성을 가지고 있으셔야 하고요. 어, 세 번째로는 어, 손님들이 더욱 쾌적하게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손님들이 음식을 먹는 모습을 어, 부담스럽게 쳐다보시거나 하지 마시고 어, 그냥 몰래 멀리서 곁눈질로 살펴보거나 관심을 가져주는 정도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번째로는 정확한 의사 전달을 할 수 있는 어, 친절한 느낌의 의사소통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다섯 번째로는 서비스를 주시더라도 어, 이유 없이 주지 마시고 간단하게 이유를 붙이셔서 서로에게 부담이 안 되고 손님에게 부담을 주지 않고 사장님도 생색을 내는 그런 스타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섯 번째로는 우리 매장에 대한 컨텐츠가 있어야 그것이 조금 더 기억에 많이 남고 그걸로 인해서 마케팅에도 활용이 될 수 있고요. 우리 매장에 대한 컨텐츠를 어, 풍부히 만들고 지속적으로 생산해 낼 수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로 보이는 곳뿐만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까지 정돈된 모습을 갖춰 놓아야 어, 혹시라도 손님이 보았을 때 그때 이 매장에 대한 신뢰도, 음식에 대한 청결이라든가 위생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어, 신뢰도가 상당히 차이가 나게 됩니다. 제가 다녀온 고깃집에 대해서 간단하게 뭐 리뷰이자 이런 영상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매장에 대해서 제가 어, 뭐 안 좋다, 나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제가 느꼈던 이런 것들을 어, 사장님이 조금만 캐치해서 자기 사업에 적용을 하신다면 어, 분명 더 좋은 결과를 나올 수 있을 건데 조금은 아쉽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떻게 보면 저는 진상 손님인 거죠. 하지만 어, 이러한 진상 손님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매장을 더욱 더 성공시킬 수 있는 인사이트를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어, 혹시라도 부족한 부분이 있으셨다면 개선을 하시고 더욱 성공에 가까워지시길 기원합니다.